위험해요.
근데 왜 일로 오세요?
나 또 위험해요. 아, 나는 병신이다.
아, 왜 일로 오세요? 이거 다 돌렸는데. 이거 다 돌렸는데 80번데 니마.
도망가. 도망가!
네. 이거 돌리고 가려고요. 어, 어, 아. 망했고요. <laughs>
웃음이 나옵니까? 웃음이? 웃음이 나오냐고요. <laughs> 이 인생을 도박하는 인간아. <laughs>
도박이.
에이스! 인생 도박하는.
경찰 아저씨! 경찰 아저씨!
와이파이 수신호 보내자. 여기 와이파이 좋아.
여기 와이파이 별로 안 통하는 것 같아. 와, 이걸 구해?
고마워. 고마운데 이거 나 죽지 않을까, 친구야?
와, 나도! <laughs> 야, 에이스랑 탭 다시는 만나지 말자. 탭.
아, 나한테 오냐? 나한테 오냐고.
태평사 만나서 반가웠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. 아, 근데 아까 너무 귀여웠어. <laughs> 와이파이.
널 끊겠어. 뚝 끊어버리겠어. 마치 금연처럼 난.
아, 나 브랜뉴지? 맞다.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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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마치 칼찌 같았어. 너희 새끼, 너희 새끼, 너희 새끼, 어딜 도망가, 어딜 도망가냐고. 겨드랑이 따뜻하냐? 겨드랑이. <laughs> 아, 재밌어. 살려줄게.
<laughs> 여기 다 모여있어.
<laughs> 빨리 고쳐. 어디가?
다른 말좀.
Oh my god! <laughs> 로리야! 친구 데리고 왔냐? 로리야!
근처에 서기에 걸려있거든.
잠깐만. 로리야! 로리야, 네가 맞아줘! 한 번만 맞아줘, 로리야! 로리야!
저게 안 되네.
그니까. 야야, 나 튈 거니까 저리 가.
Hey, what happened?
어떻게 여기서 오셨어요? 하늘에서 떨어지셨구나.
아,
<laughs>
선생님.
헐. <laughs> 아유, 구하러 갔는데 딱거기 있네.
하나 거의 다 돌렸어요.
저도요. 오, 야!
거기 있었군요. <laughs>
아이,
루인 있냐?
아직 못 봤어. 체크가 안 떴어.
있네.
짤짤짤짤.
아니야, 난 돌릴 수 있어. 하늘을 보면 돼. 어!
아, 마이어스 너무 싫어.
<laughs> 마이어스 기피증 걸렸다. 오! 와우! 호, 와우.
Run.
오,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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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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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뭐라는 거야?
살려달라고요. 안 된다. 몸에 포토까지. 아, 친구야! 너 거기서 너 걸리면 안 된다. 오야.
어, 풀렸어. 그 큰 오른쪽 쪽에 내가 돌리러 간다.
한 바퀴만 더 돌까?
국물 빠인다 그러면.
아이고, maybe.
우리 직처다, 알지? 맞지?
아, 그래? 못 봤어, 나.
응.
아유, 알았다. 기다려라. 구하러 갈라니까.
노미더도 사람입니다. 어서 구출해주세요.
노비던 사람 아니야. 와, 부침개 당한다.
합시다.
지금 노미더랑 나 둘이 남았거든?
이, 묘하게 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언니 살아남아. <laughs> 먼저 죽지 마.
알았어.
A few moments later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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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. 안 돼. <laughs> 그러지 마. 너스 미쳤. 너스님 왜 그래요? 너스님 왜 그래요?
뭔 변태야?
몰라, 이상해. 너스 이상해. 나 개구로 보내줄라 그래. 미쳤나봐. 언니 너무 무서워요. 저 갈래요.
언니 팬인가? 아는 사람?
아니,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. 약간 노미더 싫어하는 사람인가 봐. <laughs> 너무 무서워.